완전 봄이야. 야, 여기 다 되게 멋있다.
아, 여기 컨셉이 다 나무를 이용해서 집을 지었네.
어, 어. 그러게. 어, 자, 들어가.
그러면 어? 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어? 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들어오세요.
네.
예.
어, 형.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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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앉으세요.
아, 예, 예.
잘 지냈어?
잘 지내세요?
아유,
아, 잘 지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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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
예.
어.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이쪽, 이쪽에 앉으시면.
예, 아이고, 이게 저 어려운 걸음 하셨네요.
예.
예, 예, 야.
아, 아니에요. 여기
예, 그러면 마스크 벗으, 벗으셔야죠. 근데 이제 두 분은 어떤 관계이신 거예요?
처음에 이제 데뷔를 한 연도도 같고, 그러고 이제 같은 사무실에 있으면서
아, 예, 예.
네.
알게 된 지가 이제 이십, 한 이, 삼 년이 되다 보니까, 예, 예.
어.
그러면 어떤 분이 형이세요?
제가 형이요. 네.
어, 나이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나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요, 그래도 다섯 살.
오, 진짜요?
네.
진짜.
다섯 살 차이.
네.
어.
고민 같은 거 정철이 형님한테 이렇게 털어놓거나
아, 저도 제 속 얘기를, 깊은 얘기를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보통 어떤 고민을 많이 해요? 뭐 결혼에 대해서도 있을 수도 있고.
솔직히 뭐 가장 큰 고민이 그런 거 아닐까요?
외로움? 외로움?
아니, 결혼 안 하셨으니까.
아, 예.
맞아.
결혼 못해서, 그리고 혼자 있는 외로움이나 뭐, 뭐 그런 거.
음. 어떠세요? 이렇게 정철 씨 보기에 외로운 게 좋아요? 내가 힘든 게 좋아요? 아, 그게 이제 말할 수 없겠죠.
이게 이죠.
말할 수 없어. 이게 이걸 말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뭐 그냥 지, 지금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어떤 선택이든 다 좋지는 않다.
장단이 일장이 일장이.
네, 다 장단, 장단이 예, 항상
그러니까
예.
공존한다라는 거.
맞아, 맞아, 맞아. 가장 좀 뭘, 뭘 좀 힐링하고 싶으세요? 가장 좀
외로움?
외로움?
외로워. 그러니까 형님은 지금 너무 외로워.
지금 이 순간에도 외로운 거예요?
지금 이게 다 같이 있으니까 형은 지금 기분 좋은 거야.
외로움?
저 정철 씨는
예.
저는 그냥 좀 그냥 저만의 시간을 좀 보낼게요.
예.
멍, 멍 때리고 아무것도 안 해도 좋아.
아, 아 여기 멍 때리기 딱 좋아요.
예, 생각을 좀 줄이고.
예, 예, 예.
생각을 좀 비우고.
그러면 말 나온 김에 두 분 저 숙소까지 은지하고 저
응.
어, 한이가 좀 어,
한이가 좀 안내 좀 해드려.
응.
그래,
알겠습니다.
아, 예, 예.
그래. 자, 먼저 가시죠. 예.
예, 예, 예.
너무 잘 먹었습니다.
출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출발!
아, 일루에서 올라가는구나.
어, 네, 이쪽이에요.
아, 예.
근데 여기 약간 계단이 가팔라서 조심하세요.
예.
어, 너무 좋아.
아, 여기 되게
어, 나무 냄새.
재밌네, 여기.
음. 이게 저 나무랑 이 집이랑 하나예요.
나무가 기둥 역할을 하나 봐.
그러게.
맞아요.
어.
그래서 약간 바람 따라 살짝 흔들려요.
아, 그래요?
어.
네, 여기는 신발 벗고 들어가 주셔야
<laughs>
아.
합니다. 보이시죠? 여기 나무 바로 있어가지고 여기도 나무 이렇게 있고.
예. 나무 기둥으로.
침대도 있어.
맞아요.
감성 최고인데, 여기?
그쵸?
야.
감성은 최고.
아, 나무 냄새.
맞아요.
편하게 쉬세요.
감사합니다. 편하게
아,
아, 예, 예.
계세요.
고맙습니다. 예.
네.
네네.
고맙습니다.
어?
아,
연결됐구나.
노래 어떤 거, 형?
응? 팬심이 묻어있는 노래.
어, 은지 씨 노래? 아, 진짜?
<laughs>
어, 누울래요?
응, 나 여기 있어도 돼. 여기 편해. 거기 편하게 누워.
왜? 같이 눕자.
아, 이렇게 누워도 돼.
왜? 어색한 건 아니죠, 형, 내가?
어.
<laughs>
요새 분위기가 같이 누우면은 오해하실 분들도 <laughs> 있어.
네. 아, 그래. 희한한, 희한한 세상이 됐어.
어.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는 그런 거 전혀 없었는데.
전혀 뭐 그런 건 상상도 못 했는데.
어.
맞아.
<laughs>
아이를 보면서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많은데 반성도 많이 하고 <laughs> 진짜.
아, 진짜 그런 게 있겠구나.
예, 아버지 어머니 생각도 되게 많이 했어요, 저 형.
어. 아, 보면서 나를, 나를 보는 기분도 있겠구나.
진짜. 어, 진짜 제가 많이 컸어요.
아, 그래.
뭐 형 앞에서 할 소리는 아닌데 <laughs> 좀 많이 좀, 어.
아, 그럼 당연히 그러겠지.
아, 많이 빨리 형도 아빠의 길을 걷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많이 궁금하긴 하지.
어, 이거는 사과로 만든 거야.
아, 사과로 꽃을 만든 거예요?
어, 사과로.
아. 저 어머니랑 여행을 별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야, 어, 엄마랑 단둘이 아들이 여행 가기가 참 힘들거든.
예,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 다음에 후회해.
네네, 예.
모시고 사니?
네, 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혼자 따로 있고요.
어, 엄마 혼자?
예, 일주일에 이, 삼 일은 어머니랑 같이 지내다가 또 저 혼자 있는 곳에서 왔다 갔다 하고, 예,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어, 또 혼자 왔다가? 어, 아버, 아버님은?
저희 아버지는 제가 여섯 살 때 돌아가셨어요. 네.
그럼 왜 편찮으셔서?
근데 어, 아버지 약간 사고가 좀 있으시면서요. 예, 그러면서 돌아가셔.
그 아버지 기억나?
아, 저는 너무너무 기억, 기억이 많이 나요.
기억나?
네. 이제 막내 아들이었으니까 몰래 저만 따로 이렇게 데려가셔서 막 놀고 그런 걸 되게 많이 하셨어요.
어, 어, 어. 가서? 아, 아.
막 놀이동산도 데려가시고 동물원도 데려가시고 수영장 데려가시고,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올 때는 엄마하고 누나한테는 비밀로 그래갖고 저를 많이 데리고 돌아다니셔가지고 저는 기억이, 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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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니, 그때만 해도 또 아빠 입장에서는 아들이라고 또 조금 편애하시지 않았나.
<laughs> 예, 예. <laughs>
그 생각. 엄마가
예, 혼자.
기, 형제 형 누나하고, 아, 재혼도 안 하시고.
네네, 저희 누나하고, 예, 저를, 예, 어, 네, 재혼 안 하시고요.
그러면 사춘기 때는 뭐 좀 방황 안 했어?
근데 뭐 어머니가 저희를 위해서, 누나나 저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사시는 걸 제가 아니까 그런 걸, 그것도 또 이제 뭐 표시는 할 수는 없었고.
어, 어, 어. 근데 네가 심성이 어, 어렸을 때부터 착하니까 그렇게 넘어갔지만 참 어머니 훌륭하시다.
아닙니다. 아,
서른도 안 돼서 그렇게 됐으면 중간에 친척이나 누가 혼자 고생하지 말고 제가 해라 라고도 많은 말씀도 했을 거야.
네네네. 네. 예, 소개도 많이 하셨어.
그랬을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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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여쭤봤죠. 왜 엄마는 혹시 재혼할 생각을 안 하셨냐?
어, 어,
근데 저희 어머니가 재혼을 했었을 때 누나하고 제가 혹시 혼란을 겪거나, 아, 혹시 새 가정에서 적응을 못하게 됐었을 때 어린 나이애들 많이 좀 상처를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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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왜냐면 혼란 받지. 처음 본 아저씨가 이제부터는 너희 아빠다 하면 왠지 엄마에 대한 배신감도 느낄 것 같아.
네. 네네네. 네네. 네.
어린 나이에.
예, 예. 너무 죄송하면서도 사실은 감사했어요.
그래.
예, 감사했어요, 진짜.
왜냐면 크면서 네가 말은 못해도 아, 우리 엄마를 위해서 내가 반듯하게 커야겠구나, 성공해야 되겠구나, 그런 것도 있었을 것 같아.
네, 네. 네.
그렇지?
어렵고 힘들고 그럴 때, 아, 내가, 내가 지금 이럴 때, 예, 아니지, 예, 다 잡아야지 할 때 어머니 생각을 많이 했죠.
어. 이럴 때 아니지. 어, 맞아.
네, 예.
최근에 좀 안 보이더라.
아, 예. 아이가 이제 어, 사 년 전에 태어나면서 이제 육아를 같이 이제 아내하고 하게 됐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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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내는 이제 직장 다니니까 휴직을 이제 했다가 어, 다시 이제 복직을 해야 되는 순간이 와서 다시 이제 일을 하게 되고, 저는 이제 계속 이제 지금 사 년째 어, 육아를
응, 어, 어. 근데 일은 일부러 육아 때문에 안 하는 거야? 아니면
항상 선택의 순간이 오더라고요. 일이 예를 들어 들어오면은 어, 일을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예, 육아 상황이 이제 뭐 양가 어르신들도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어, 그렇다고 이제 또 이제 다른 사람 손에 이제 키우는 거는 어, 이제 좀 아니라는, 예, 딸입니다.
상황이 되고? 아, 아, 아. 아들이야, 딸이야? 이름이 뭐야?
박다인입니다.
다인.
다인. 예.
어, 이쁜 이름도 이쁘네.
네, 이름이 예뻐요. 다행히.
한참 이쁠 때다.
그래서 한 오, 육 년은 우리가 일단 어떻게든 학, 어, 진짜 우리 둘이 최-, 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자 그렇게 얘기를 해서.
응. 해보자. 어,
근데 선생님 너무, 너무 희한한 게 아이가 태어나고 지금 사실 뭐 경제적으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제가 이제 뭐, 뭐 일을 몇 년 동안 못했으니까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는 건데 어떤 행복 지수는 그, 어, 너무
어. 그렇지. 아, 그래, 그래.
음.
높아진 거예요. 어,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중요해.
어, 예.
그 다섯 살짜리 딸 보면 아무 생각이 없지.
네.
그냥, 그냥 이쁜데 한쪽으로 가슴은 막 무, 무겁지.
아, 그렇죠. 그래서.
이거, 이, 얘, 얘 키워야 되니까. 부부싸움은 안 했어?
<laughs>
이제 공동 육아를 하다 보니까 그냥 뭐 왜 모르겠어요.
어,
선생님 이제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아이가 저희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어, 많지.
예. 근데 이제 그런 문제로 서로 예, 의견이 충돌이 되더라고요.
아, 어, 어, 어,
아이를 어떻게 케어하냐, 어떤 그런 방법적인 문제에서 좀 서로 충돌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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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지금은 기억조차 안 나는데
근데 그게 나는 지금 이 노란 아가 너 이 노란색으로 가는데 아빠가 갑자기 너 이 빨강색으로 이리로 가야 돼 그러면 애가 혼돈이 오잖아.
홀, 예, 혼란스럽겠죠.
음,
예, 예, 예.
뭔지 알지?
음.
그래서 같이 있을 때는 요즘에는 와이프, 아내의 그 의견대로 제가 그냥 어, 지켜보고 따라줘요.
어. 그래 그래.
<laughs>
예, 예, 예.
따라줘야 돼.
조금 생, 생각이 다르더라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예. <laughs>
그렇잖아.
시키는 대로 해 그냥.
어, 예, 예.
그래.
선생님, 정철이가요. 제가 옆에서 보면은 진짜 최고의 아빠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요.
어. 어, 어,
진짜 자기 인생을 거의 녹여갖고 지금 딸을 거의 키워요.
어. 아.
근데 정철이가 저한테 했던 한마디가 있는데 저는 확 와, 와닿은 게요.
어. 어,
형, 우리 딸 진짜 죽을 만큼 이뻐.
어. 아오, 아오.
그런데 형, 죽도록 힘들기도 해.
어.
딱 그게 진짜 예, 예.
맞아.
그만큼 사랑하니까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가 진심으로 느껴지는 게 딱 제가 느꼈거든요.
힘든 거야. 어. 맞아. 어,
그러니까 정말 이런 아빠가 사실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요새 주변에.
어.
선생님, 이게 너무 웃긴 이야기인데 저한테 항상 direction을 대사를 줘요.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유치원에서 이제 막 이제 이제 하원할 때 차를 이제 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어,
그럼 막 달려서 어, 다현아 보고 싶어서 제가 이제 안을 거 아니에요.
어.
저를 꽉 안아줘요. 그러면 어, 그게 너무나 제가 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막 행복할 거 아니에요.
아우. 어, 어, 어.
그러더니 이제 하는 말이 뭐냐면 이렇게 꽉 안아주니까 어 너무 좋다.
어. 어.
어 그걸 나, 자기한테 해달라는 거예요. 그 말을.
어, 해달래.
어, 해달래요. 어, 해봐.
어, 어때? 해봐.
아, 이렇게 꽉 안아주니까 너무 좋다. 해봐, 아빠.
어.
이러는 거예요.
어머, 어머, 웬일이야.
이제 다섯 살이, 이제 다섯
얘, 얘 아빠 끼 닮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살인데
연기자의 딸이니까 또.
그런 표현을 하고 그걸 나한테 대사를 준다는 게
어, 어.
<laughs>
이게 벌써 한 일 년이 넘었습니다. 이런 지가. 어.
그래.
그래서 네가 더 이렇게 살살 녹는구만 또. 어?
아니, 그렇기도 하고 선생님.
어.
어느 날 이제 엄마도 있고 이제 집에서 막 이제 같이 이제 소꿉놀이를 해주고 있는데 제 귀에다 대고 뭐 기분이 좋았나 봐요.
응. 응. 어.
아빠는 친구 같아서 정말 좋아. 이런 얘기를
어머!
음,
귓속말하는 거야. 엄마가 있으니까 들으면은, 어, 들으면은 약간 뭐 서운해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음, 몰래. 음, 몰래.
아빠가 만만하다 이 소리야.
<laughs>
어, 그렇죠. 어, 근데 그렇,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어, 이게,
그렇잖아. 그렇잖아.
어?
이게 진짜 현실일까 싶을 정도로 제가 어.
어.
자, 코너 속의 코너 명수네 호프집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위하여 한번 할까요? 건배 한번 할까요?
네.
네. 자, 와, 오랜만.
위하여.
위하여!
와, 오랜만이다.
야, 이 코너 잘 됐으면 좋겠다. 오늘 어떻게 좀 힐링이 좀 되셨어요? 이게 하루 오셔가지고.
나는 끝나는 게 아쉬워요.
아.
네.
오.
아.
아니, 어, 아니, 어, 아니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면 질문 몇 개 더 할까요?
아니, 아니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무 오해 안 했어요.
그냥 뭐 제가 다시 현실로 돌아간다 뭐 그런 거 아니고 그런 거 아니고 이게
아, 그 아니.
아무 이상, 아무 오해 안 했어요, 선배님.
어, 아, 오해 안 했죠, 오해하죠.
네, 그럼요.
이게 잠시 잠깐 이렇게 생각을 좀 어, 멈추고 어, 이렇게 이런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에요.
음.
사실은.
음.
예.
맞아요.
제가 사실은 어, 지금 이십오 년째 방송 일을 하는 사람인데 사실 그냥 이런 자리, 이런 동료들이 사실 몇 년 동안 얼마나 그리웠는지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예. 저한테는 어떤 일이라기보다는 그냥 아 그래 내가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고 어, 또 나랑 같은 일을 하는 이런 동료들을 볼 수 있고 이렇게 잠깐이지만 이런 시간을 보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그냥 정말로 힐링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되게 외롭거든요, 사실. 정철이가 얘기한 것처럼. 외로운데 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말을 건네면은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걸 좀 채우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또 이렇게 조금이나마 기쁘셨다니까 저희들도 너무 기쁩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너무
예.
아, 그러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